Go with the butters, boo, you know how we do.
It's not for me to say you love.
우와, 신기해.
유튜브에 나오는.
응.
너 처음 써봐?
어, 나 지금 이제, 우와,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응.
눌러봐. 우와. 아, 위에 온도, 밑에 온도야.
우와, 우와, 개쩐다.
역시, 이래서. 그 실행은 어떻게 되는 거야? 아, 어, 어, 아닌데? 어, 되는 거야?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응?
뭐 하려고? 미리 사왔어.
공회전을 시켜주세요.
뭐지? 설명 안 했나?
아니야.
혼잣말인가?
어, 혼잣말이지.
시간을 간다. 안 먹겠지.
음.
핸드폰 안 가져갈래.
내가 잘못했다. I remember watching the news about the housing market in Korea. Price hike. 내 핸드폰 어딨냐? 뒤에. 내 핸드폰 소리야? 응. Price hike가 뭐더라?
How we do.
Cookie machine, cookie machine is as well as science as well. We can we can make coffee more easily.
Roll with the butters, boo, you know how we do.
It's not for me to say.
The coffee machine is a coffee machine. It is a must-have item for coffee coffee lovers.
Also, the dishwasher is also very useful. It does the dishes automatically. It does the dishes automatically. You can save time and energy.
오! 미안.
그 친구 살살 다뤄야 된다고. 아니, 얘를 좀 보이게 할 수 없나? 뭔지 알지?
걔를 보이게?
좀 높게.
그럼 여기 위에다 올리면 되잖아.
거기?
응.
거긴 좀 그렇지 않을까?
그런가? 얘 이렇게 옮겨도 돼?
응. 괜찮아? 각도가?
조금 뭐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열정적. 아무것도 하기 싫음. 얘 볼이 가운데 있게 해야 돼?
상관없어. 그런가.
됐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
어씨, 좋은데?
됐지? 아, 힘들어. 재밌다.
저기 초점 좀 맞춰주고 갈래?
초점? 안 맞는 거야?
이렇게 징 꾹 누르면 초점이 자동 초점 맞춰줘.
어. 된 것 같은데?
그래?
된 것 같아.
노린자. 노린자. 아, 빨리 또 생겼네.
애기 엉덩이 같아. 뭔지 알지? 도전 야매요리였나? <laughs> 왜 저래?
뜻이 비추잖아. 비치잖아. <laughs> 니 와꾸라. <laughs> 저 바지랑 다 보임. 존나 웃겨.
조용히 해줄래?
너의 완벽한, 너의 완벽한
나 이 오디오 하나도 쓸 수 없을 것 같아.
시크릿은.
오디오 쓰고 싶은데 언니가 언니의 험한 그런 그런 그 언어 언어가 다 나온다고.
응. 아, 존나 웃겨. 왜 호마원 왜 쓰면 안 돼?
써도 돼?
어.
뭐야? 아니라고 했는데 드는 거 뭐야? 노래 뭐야? 완전.
이 노래 좋아. 야, 미친 여기 내 얼굴도 뜨고 있었네? 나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여기 또.
도대체?
스댕끄르색. 여기 이렇게 비친. 소피아 리에스?
처음 들어보는데?
장 보고 올게 그럼. 트래펑도 하나 사야겠다.
그래?
그래?
아니, 너무.
<laughs>
그. 오, 비닐 장갑 안 써도 돼요? 요즘 같은 시국에?
손 깨끗이 닦았어요.
응.
어디로 오리고기 사러 가지?
여기 앞으로 가야겠다.
어디?
여기. 할 것 같은데. 거기서. 존나 어이없네. 개 어이없게 부서졌어.
아, 진짜 웃겨.
대체 왜 만 거임, 그렇게.
아니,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왜 말았냐니. 동글게 지금 만들고 있는 과정이야.
알았어.
짜잔. 짜잔.
야야야, 똥 같아. <laughs> 또리똥.
안 되겠다.
겠네. 조금 끔찍했어.
확대 이제 풀어줄래?
풀었지?
어.
이래서 유튜버들이 카메라맨 한 명이 필요하구나.
응?
카메라맨 한 명이 필요해.
그러게.
아, 카메라. 유튜브.
I used to watch my favorite cartoons almost every day. They were very fun to watch and entertaining. I was very excited whenever I watched them. However, as I got a little older, my taste for T V programs changed. I began to watch many kinds of T V shows. I sometimes watch I enjoy things. My favorite channel is.
오. 그러니까 하나는 당신 겁니다.
하나? 아, 아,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응. 왜?
너무 거절. 거절당함.
님도 먹으신다면서 그래서 내가 양을 많이 했는데?
아, 그래? 그럼 뭐.
그래야지. 거절.
우왕, 맛있겠다.
지금 먹을 생각이야.
우와, 언니 오빠.
오, 개쩐다.
근데 섞이지가 않는데 약간 게이한데? 음! 다시 설탕을 더 넣었어야 됐나?
나쁘진 않은데 기대한 정도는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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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 맛있어.
진짜?
마더. 마더의 양식이다. 응.
이야. 언니 이거 세 개 먹어? 너무 많아?
응, 이걸로 하나 바꿔주면 안 돼? 고마워.
소리야!
야, 추리닝 입고 아주.
소리야. 일로 와봐.
여보, 저 고기 퍼야지.
어. 뭘 퍼?
소리, 일로 와.
아니, 고기를 풀라네.
뭐래?
밥, 밥.
어, 밥 푸면 되지.
일로 와.
고기 다 됐어?
어.
소리야, 소리야, 일로 와.
그 일하는 아저씨들 있잖아, 현장.
아.
그분들이 많이 오더만.
왜? 아. 소리 앉아. 소리 손.
쪼리, 배추 줘요? 먹고 싶어요? 쪼리 먹고 싶어? 쪼리 먹을 거야. 한 번 더?
한 번 더. 소리 왜? 소리야 왜? 응? 뭐 줘?